가실 때 외로움 다 잊으시고 기르실 때 밤낮으로 애쓰는 마음 진자리 만자리 가라앉으시고 손발이 다 닳도록 고생하셨네. 하늘 아래 그곳이 너 땅이고 어버이의 그 희생 가히 없어라. 박수 보내주세요. 네, 밑에 잔, 저 밑에 잔 들고 두 분은 잔이 있으시니까 여러분 잔 가득 채우시고 건배 제의를 하겠습니다. 오른쪽 높이 지켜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자, 잔들 높이 지켜주십시오. 저는 소맥으로 보겠습니다. 자, 생신 칠십 회 고희연 박점우 선생, 한화재 여사님 생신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가족들 여러분 건강 행복하세요. 자, 이분들이 이제 건강 행복, 여러분들 건강 행복하셔야 되니까 제가 들었습니다. 들은 건 분명히 우리말인데 불란서 발음으로. 여러분들은 마셔야 되잖아요, 그죠? 마시는 것도 불란서 발음. 그러니까 제가 드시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헛소리를 불란서 발음으로 마셔. 이게 아니 불란서까지 가야 되니까 안 되면 될 때까지 합니다. 준비 하나 둘 셋. 드시오. 이제 마시세요 이제. <laughs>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.